안녕하세요. 아쿠아티스트 제이케입니다. 오늘은 아트오션 타이거 노즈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아트오션 타이거 노즈는 360도 자동 회전하는 수류를 만들어주는 장치입니다. 무동력으로 작동이 되고요. 물살에 따라서 속도와 출수가 360도 회전해서 수류를 만들어주는 장치입니다. 두 가지 어댑터가 달려 있고요. 17mm랑 20mm, 그리고 탄성이 있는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이곳 저곳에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호수나 배관에 맞게, 구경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이게 기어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동력으로 물살의 힘으로만 제품이 회전하게 되어 있는 기어 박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안에 스크류 보이시죠? 저게 이제 바람개비처럼 물살의 힘에 의해서 돌아가면서 내부의 기어를, 가운데 중심축의 기어를 돌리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기어가 돌아가면서 좌우측에 달려있는 기어의 이 외부 부분까지 보이시죠? 기어가? 저 기어가 외부 부분을 잡고 돌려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입을 한번 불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물살이 나간다 생각하시면 물살의 힘에 따라서 속도가 조절이 되는 기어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부분 한번 빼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에 스크류가 돌아가면서 내부 기어가 돌고 이 직각으로 맞은 기어를 다시 또 외부 부분이 돌아갈 수 있도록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분리가 되고요. 모터가 이게 부분이 돌아가다가 가끔씩 멈추는 경우가 있는데요. 물속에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 이렇게 꺼내서 입으로 한번 세게 불어주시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트오션 타이거 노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